Ooh, it's so cold. I'm gonna try this one.
불 뺀 다음 날 아니 지금 이게 제일
와, 초롱초롱해졌다. <laughs>
어, 추워요.
이제 왔는데.
좋아? 얼마나 안 먹었지?
생각하는 건 별로 안 나네.
별로 안 나는 것 같기도.
I have a big cheek on my left cheek. It looks like I'm squirrel. Thanks God I did only the one side. If I get the other side at the same time, then I couldn't eat anything. I just had dinner today, and I skipped breakfast and lunch. I'm so afraid because in month I have to get rid of another wisdom tooth. I want to compare the he.
Today is worse than yesterday. Ta-da! Wow. Wow. Before, after. Only 2 days. Before, after. <sighs> It's getting hotter and getting bigger. I can't believe it. Today is fourth day. It's a lot much better, right? And today is the first day of this week. <laughs> Can you believe that? I was too busy and I almost finished decorating of our class. So I printed their name and doing this magnetic stuff.
나도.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뭐 엄청 많다.
아, 이거 브이로그에 들어가는 거야?
응.
그럼 다 들고 찍어서 이것도 들어가?
응.
아, 에바다.
<laughs> No. <laughs> 미쳤다. 거의 그냥 일본 지브리샵 안 가도 되겠는데?
나 집에 이거 있다.
뭐? <laughs> 귀여워. 근데 언제 편집할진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아, 진짜?
<laughs>
다음 겨울 오기 전까지만 하면 되지.
거의 내부 단면 보여주고 있는 거야.
<laughs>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자르지? 아까워서? 우와.
왜?
안에 초콜릿.
어, 찐이다.
와.
이거는 조금 깨끗하게 먹기 어렵다.
음.
저 거꾸로 왔다, 솔직히.
맛있어.
진짜.
왜?
얘가 내 코를 쳐.
<laughs>
근데 약간 나는 솔직히 좀 그냥
두근두근.
뭐부터 갈 거야?
<laughs>
지지를 먼저 까고, 그 다음에 메이를 까겠어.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거. 개 비싸네, 17만.
<laughs> ASMR.
제가 누구 나왔는지 크게 말씀해 드릴게요. <laughs> 아, 너무 떨려.
음.
근데 내가 갖고 싶은 거는 이거, 이거였는데, 내가 이거까지 괜찮아라고 했었어.
아, 얘. 응?
저 성공했어요.
귀여워, 귀여워. 그래, 진짜 얘 아니라서 다행이다. 얘 아니라서 얘였나? 얘였나? 둘 다였나?
약간 지랄묘 스타일?
지랄묘야? 야, 잘 뽑았네. 근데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요. 다음은 메이. 근데 메이는 성공적이어야 해.
응, 응,
왜냐면 내가 하나만 빼면 그냥 다 괜찮다 했는데 하나가 나오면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은 뭐가 제일 나왔으면 좋겠는지 저는 얘만 빼면 다 괜찮아요.
응.
네, 종류는 이렇게 6가지 있습니다.
그거 아니야?
여러분, 내 브이로그인 줄. <laughs> 아, 설마. 아, 저 에바야.
이거 잘 어울려.
아니, 내가 열었을 때 딱 이 빨간 모자를 봤어. 그래서 아, 이건 100% 이건 아니다. 아까 네가 싫던 건 아니다.
어.
이래서 아, 사례 들렸네. 순간 깜짝 놀랐어.
아, 나는 너무 반응이 너무 격해서 야, 그 예쁜 애를 뚫고 나왔구나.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행이다. 너무 귀엽다.
이거예요, 이거.
<laughs> 얘 이렇게 쓰는 건가 봐.
완전 성공. 왜?
발가락 자국도 있어.
색깔도 너무 좋다.
너무 귀엽지?
근데 디테일 쩐다.
보일라나? 발가락 자국?
설명해드려.
발가락 자국? <laughs> Footprint.
나는 여유로운 느낌이야.
난 이 애기 속바지도 너무 귀여워.
응.
음.
이거 이렇게 뽑았어요.
계절이 바뀌면은 느껴지는 그 온기가
아, 근데 진짜 귀엽다, 메이.
그치?
아, 나 하면 키키 하고 싶어.
뭐라 해야 돼? 솔직히 나는 그 굴림이 비슷한
약간 여기 그 테마가 키키니까 그 기념 겸 키키를 하고 싶어.
어,
딱 마실랬는데
지브리 당장 영화 더 내놨으면 좋겠어.
진짜.
더 많은 캐릭터들을.
근데 나 그거 좀 실망이었어.
그냥 약간 그
뭐?
그대들은.
안 봤어.
아, 그래? <laughs> 영화 더 내놓으라고 하는데 안 봐. <laughs> 내놨는데 안 봐.
귀여운 애가 없더라고?
아, 그니까.
그치? 귀여운 애가 없었어.
어.
딱 포스터 봤을 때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안 봤어.
그니까, 아, 내용이 뭐 난해하고 뭐고 끌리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못생겼어.
응.
이거 옆에 보여주면서 어떤 거 뽑기 싫고 어떤 거 뽑고 싶은지 먼저 말하고 하면 안 돼?
제발. 얘도 괜찮은데? 얘만 싫고요. 얘가 제일 나았으면 좋겠고요. 나머지는 다 상관없는데. 진짜 얘만 아니었으면 돼. 얘만 아니면 돼.
썩내고 있는 애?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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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릿 나왔다.
희귀템이다.
대박.
얘도 괜찮은데?
럭키. 완전 럭키.
어, 좋은데?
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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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야.
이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
응. 헐, 맘에 들어. 헐, 맘에 들어.
어, 어, 시크릿.
<laughs> 여기도 발자국 있다. 이거 뭐 고양이 발바닥 자국. 핑크 젤리. 좋았다. 우와. 21일. 안녕하세요. 11월 21일이요.
11월 21일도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네, 준비되면 말씀드릴게요.
네.
책갈피 하나 골라보시겠어요?
아, 요거요.
네, 같은 날 출판 발행된 책이 들어가 있고요. 책갈피 연필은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네.
평소 맡아보시고 골라주세요.
감사합니다. 서점으로 해주세요.
네, 표지도 골라보시겠어요?
요거.
네.
너는 뭐야?
나 초판 발행. 그치? <laughs> 이야. 너무 좋다. 우리밖에 없어. 이야. 나도 그거 골랐어. 서점향.
그게 더 좋지.
응. 열어보겠습니다. 명함.
오.
이런 책을 생일인 초판 발행이 같은 책.
근데 가격이 엄청 비싸지 않은 걸로 보아? 시집일까?
어? 나 이거 읽었는데?
뭔데?
피프티 피플. 정세랑 거였나?
보여? 보여? 지금?
어, 보여.
안 보여.
어, 이거 나쁘지 않았어.
그래, 나는 시 같았어.
괜찮은데? 좋은데? 성공적이다. 서정시를 쓰기.
박찬일님이 아니라 베르톨트 브레히트 씨가 나랑 같은 <laughs> 생일이라는 거겠지?
아, 누군데요? <laughs> 아, 뉘신데요.
모르네요. 야, 나 나랑 한 세대에 살고
너의 50년 전에 태어나셨, 50년도 아니다. 50년 훨씬 더 전이네. 그때 마감하셨네, 생을.
거의 나랑 102살 차이네. <laughs>
102살.
102살 이러네.
어디에 나와 있지? 내가 생일이 그 같다는 게? 아, 여기 있다. 초판, 나는 초판 발매 인쇄 발생 11월 20일.
그러네.
근데 생일 같은 거는 그냥 나무 이렇게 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무위키.
근데 좀 낭만적이다. <laughs>
어떤 책일지 궁금하긴 하다.
응. 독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읽을 수 있는 부분은 반이라는 거지. <laughs> 어떻게 써져 있냐면요.
네.
여기 독일어.
독일어와 한국어가 같이. 아, 그래도 진짜 이참에 독일어 공부해.
개인적으로 시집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laughs> 운명이라 생각했어.
어, 잘 읽어봐봐. Finally peaceful. After
3 weeks of new semester. Finally, I can have my free time. I became to get along with my classroom children and the other children, so it's getting better. Much getting better. <laughs> Last video, there was so many stuff to do. I have to handle it and I have to call to the student's mom and I have to write down some documents, but now it's fine. I hope it's getting better more. Nobody's here. Nice! I came to the theater and I ordered fried chicken. I came here with my sister, but she's sitting over there.
In the open world, creativity is key to survival.
I went to karaoke before I met Won and Jenny because I arrived too early. I took a walk, but still there is so much time, so I came here. The first song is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높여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더 참으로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I've been staring at the edge of the water longest I can remember, never really knowing why. I wish I could be the perfect daughter, but I come back to the water, no matter how hard I try. Every turn I take, every trail I track, every path I make, every road leads back to a place unknown where I cannot go, where I long to be. See the line where the sky meets the sea, it calls me. No one knows how far it goes. If the wind in my sail and the sea stays behind me, one day I know. If I go there, just know then how far I go. I know everybody on this island seems so happy on this island. Everything is by design. I know everybody on this island has a role on this island, so maybe I can roll with mine. I can lead with pride, I can make us strong. I be satisfied to play along, but the voice inside sings a different song.
What is wrong with me? See the light as it shines on the sea, it's blinding. No one knows how deep it goes. And it seems like if only to be so come find me and let me know what's beyond that line where I cross that line. See the line where the sky meets the sea. It calls me, and no one knows how far it goes. If the wind in my sail and the sea stays behind me, one day I know how far I go. Maybe he's right. Maybe there is something the matter with me. I just don't see how a world like this, such a lot of things, could be bad. Look at this life, isn't it neat? Wouldn't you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Wouldn't you think I'm the girl who has everything? Look at this trove, treasures untold. How many wonders can one caravan hold? Looking around here, you think, shucks, she's got everything. I got gadgets and gizmos aplenty. I got what's and what's galore. You wanna think about those? I got 20. But who cares? No big deal. I want more. I wanna be where the people are. I wanna see 'em dancing, walking around on those, what do you call them? Oh, feet. Flipping your fins, you don't get too far. Legs are required for jumping, dancing, strolling along down the, what's the word again? Street. Up where they walk, up where they run, up where they stay all day in the sun. Wondering free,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 What would I give if I could live out of these waters? What would I pay to spend a day warm on the sand? That shallow land, they understand, but they don't reprimand their daughters like young women.
Sick of swimming, ready to stand and ready to know what the people know. Asking my questions and get some answers. What's the fire and what is it? What's the word? Burn. When it's my turn, wouldn't I love, love to explore the shore above out at the sea? Wish I could be part of that.